자, 일론 머스크. 자, 가운데 코인 거래소에 왔습니다. 코인 거래소에 와가지고 이제 코인을 거래할 수가 있어요. 이제 저기 보면은 예, 주가 변동, 이제 코인 변동 남은 시간이 있고요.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습니다. 도지부터 해가지고 뭐 배터리 인피니티, 뭐 샌드박스 엔진, 예, 퍼플, 뭐 메디블록, 람다, 뭐 이더리움도 있고요. 자, 일단은 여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가격 변동이 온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가격 변동이 옵니다. 자, 여기 밑에서는 이제 돈을 이렇게 캘 수가 있거든요. 예, 돈을 캐가지고 열심히 알바를 하면서, 예, 알바, 그 물건을 상하차를 하면 됩니다. 상하차를 해서 알바비를 벌어가지고 이걸 이제 기반으로다가, 예, 이제 돈을 좀 벌어오면 됩니다. 자, 렉이 있으면 안 돼. 디파이 살짝 사볼까요? 28코인? 지금? 아, 사람들이 좀 많이 샀네. 아, 갑자기 그거, 아, 사람들 몰려가지고, 아, 나. 디파이 반등하면은 바로 되팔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퍼플 리퍼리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퍼플을 한번 주워볼까요? 퍼플 살짝 주워볼까? 아, 그렇지. 하지만 디파이가, 예, 디파이가 86원까지 가주면서, 일단은 저의 기세, 예, 끝도 없이 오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디파이를 지금 팔게요. 지금 팔아야 돼. 그렇지. 이러면서 이 퍼플에다가 물을 시원하게 탑시다. 예, 이거지. 조금 더. 자, 조금 더. 한 번 더 물타기. 야수의 심장. 자, 이대로 갑시다. 자, 퍼플 살짝 반등해주면서! 아까비. 야, 이거 야, 퍼플 지지선 형성된 것 같다. 자, 어느 정도 형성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다. 33, 31. 이제 약반등 온다. 여기서 내리시면 됩니다. 내리세요. 그렇지. 자, 여기서 44원 지금 내리셔야 합니다. 회님들. 야, 지금 욕심 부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44원에서 빨리 내리셔야 돼요. 예. 예? 욕심 안 부릴 거면. 예? 한 틱만 더 먹는다고요? 아니, 이러다가 망한다고! 예? 아, 자, 진짜, 이제 왔다. 진짜 내려야 할 시간 왔습니다.
자, 지금 내려야 할 시간 왔어요. 내려야 할 시간. 여러분들 41원, 41원입니다. 내리세요, 내리세요. 빨리 내리세요. 예, 지금 안 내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내려야 다음 거 탑니다. 이더리 리퍼리움 10원에 지금! 47원? 코인의 왕 흑운장. 여기서 지금 있는 돈으로만 리퍼 살짝만 들어가자. 살짝만. 약간 저 이제 분산 투자를 이제 왕이 됐기 때문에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이럴 줄 알고 리퍼리움 그냥 3,000원만 들어간 겁니다. 예, 저의 전재산은 사실 지금 퍼플에 있다. 아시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서 lucky block으로다가 살짝 넘어갈까요? 예, lucky block으로 살짝 넘어왔습니다. 지금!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안 돼! 1000코인! 할인 바겐세일! 아, 바겐세일! 제발, 제발, 제발! 7원 올라가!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이거지. 이거지, 얘들아. 대떡상 했잖아. 이거지. 리퍼리움 약간 분산 투자할게요, 저. 분산 투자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lucky block부터 볼게요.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24원! 뭐야, lucky block 34맵임? 자, 더 올라갑니다. 자, 더 올라가요. 자, 더 올라갑니다. 자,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갑니다. Lucky block 더 올라갑니다. <laughs> 아, 리퍼리움 1원! 아, 리퍼리움 1원 지금 사면 야수의 심장, 제발. 야수의 심장. 얘들아, 근데 어차피 한강 view 아니면 한강이야. 자, 모두 사게! 리퍼리움 49,000 코인!
한강 가지 마세요.
형 우리 좆됐어.
지원금 해드려요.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엔진? 잠깐만. I am 블랙핸드? 엔진 가라고? 78원에? 78원에 들어갔어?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아니, 책임지세요! 자, 잠깐 개미 터는 중인 거지?
형 우리 좆됐어.
오!
오!
시발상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개미 터는 중. 자자자자자자, 개미. 110원에 팔으라고? 그럼 계속 사드려야 되잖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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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 간다! 아니, 엔진 올라가는데요, 여러분들? 가자! 가자! 예, 계속 사드릴게요. 자, 계속 사드리면서 디파이 얼마냐고? 엔진 가격 보고 넘어갈게. 오? 이제 팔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자, 이제 팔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laughs> 야, 얘 진짜 그 방에 있나 보다. 야, 말투가 <laughs> 바로 더 이상 정보 못 줍니다. 예. 야, 얘 그 자기 단톡방 있나 보. 와! 단톡방 있나 보. 와! 아니, 잠시 노르라고? 빼고요? 빼요? 110에 익절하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10에 익절할게요. 잠깐만. 뭐야, 저 친구. 어! 어! 자, 익절하고 잠깐 놀아? 어? 도지가 2원 바겐세일! 도지 가츠아! 10배 뛰게! 가지고, 예, 안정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자. 엔진 가격 보자고요? 엔진 119원. 횡보 중, 지금. 도지 가츠야! 엔진 횡보 중! 근데 여기서 제가 볼 때 도지. 자, 털었어요, 그냥. 잠깐만. 일단 여기서 관망할게요, 여러분들. 예, 관망 좀 해야겠다. 잠깐만. 관망 좀 하겠습니다. 이제 이 10만원대 부자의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아, 디카루고 들어갈 만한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기세가? 지금 살짝 한 틱만? 지금? 지금!
형 우리 좆됐어. 시발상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아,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형 우리 좆됐어.
아!
시발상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하, 씨. 아, 디카루고 다시 사서 올라가!
형 우리 좆됐어. 시발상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리퍼 다 넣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2라운드 뒤에 익절! 이런 뛰기! 아니, 얘는 지금 틀린 적이 없는데? 뭐지? 일론 머스크인가 진짜로? 아니, 저런 방이면은 들어갈만 하지! 와! 야, 뭐야? 이제 팔아야 되잖아. 익절 보자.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잠깐만. 야, 뭐야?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뭐야, 얘는? 얘는 구라잖아. 아, 뭐야, 필드 아니, 얘는 다른 놈이었잖아. 어? 아니, 우리 실장님이 아니었잖아. 조금씩. 아니에요. 실수로 다른 방문 열었어요. 자, 실수로. <laughs> 예? 실장님! 아니, 실장님! 아니, 아씨. 실장님 화났는데? 건실하게 삽시다. 자, 건실하게. 자, 저 50 모았습니다. 전재산이에요. 전재산이에요. 예? 출석 요구요? <laughs> 무슨 출석 요구를 받으신 거지? 학교 출석인가요? 비트토렌트 100원에 익절하면 된다고요?
돈이 부족합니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터는 중이라고? <laughs> 평상시처럼 하시면 됩니다. 야, 쟤 진짜 그거야. 야, 쟤 진짜, 야, 쟤 진짜 방에 들어간 거야. 잠깐만. 야, 쟤 검은손 맞다. 야, 너무, 야, 채팅 수준이 너무 리얼해. 야, 채팅 수준이 진짜야, 저 친구. 아니, 근데 제발, 22원, 제발! 오케이. 쇼미더머니를 채팅을 퇴원님. 아, 왜 이렇게 문자가 많이 오는 거야, 진짜. 이게 주식이나 뭐 투자 특 개인정보 입력해보면 바로 그 다음날부터 문자 미친듯이 옴. 무비블록 엔진 1원이라고요? 70만 개? 야수의 심장 10억 벌려면 엔진 가라고? 가자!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홀리 몰리! 이 사람 뭐야? 야, 한 번도 안 틀렸어. 한 번도. 한 번도 안 틀렸어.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지? 언제까지 들고 있어요? 언제까지? 이것도 알려줘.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지? 아니, 잠깐만, 이 사람 나 지금 50에 털으라고? 50을 가요? 반만 사기 이게 되면 좋겠. 뭐야? 저 아닙니다? 뭐야 이게? I am 블랙핸드가 두 명인데? 이거 비약핸드인가 보다. 아, 제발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이건 파는 게 맞아. 이게 파는 게 맞아. 이게 오르더라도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투자의 신, 투자의 신. 이제 100배만 더 벌면 된다. 와, 이제 100배만 딱 더 벌면, 이제 100배만 더 벌자. 그럼 7억이야. 자, 이제 100배만 더 벌자. 100배만, 제발. 자, 회원님, 제 사칭 세력이 들어와서. 예. 잠깐만. 김말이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아니, 스팸. 야, 스팸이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거, 갑자기. 아니, 지금 이제 더 이상 믿을 실장님이 없어. <laughs> 아니, 돈이 많아지니까 진짜 똥파리들이 자꾸 꼬이네.
형 우리
아니가 너 다 너무 비슷해. 아니가 왜 다 비슷한 거야? 큰일 났다. 이제부터 나 자신을 믿고 투자해야 되잖아. 나 자신을 믿고 투자. 근데 이제 진짜 우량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근데 마이 프리덤이랑 배틀 인피니티 뭔 일이야? 야, 우량주 하나 묵혀놓을까? 배틀 인피니티? 꾸준하게 오르긴 하거든요. 한 틱만 먹어볼까?
형 우리 좆됐어.
배틀 인피니티가 내려가진 않겠지? 진짜로? 그렇게 된다 한들, 아, 내려간다. 큰일 났다. 약간 장 지금 또 쎄한가? 반등 한 번만 오면, 그때! 아, 반등 한 번만 오고 가자. 이거 아니, 이건 아니지. 지금 있는 걸로 그냥 야수의 투자 500만 원으로 지금이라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다. 아, 오케이. 그게 맞는 것 같다. 600만 원으로 리퍼리움이 은근 괜찮은 것 같더라고. 리퍼리움 갈게요. 제발. 제발, 리퍼리움, 제발. 리퍼리움 창립자 존 리퍼 FBI 도주를 피해 은신 중 이라크에서 숨쉰 채 발견? 리퍼 단타로 1억 만들게요. 근데 지금이야. 리퍼 단타로 1억 만들겠습니다.
아, 리퍼. 야, 리퍼리 뭐 언제 동전 갔냐고. 제발, 띠까르고, 제발. 15초, 10초, 10초 내에 판단해야 돼요. 10초 내에 판단해야 돼. 지금 팔아도 150원, 150만원, 150만원으로 다시 한번 생존할 수 있다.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아, 다행이다. 엔진, 엔진 제발. 엔진 팔아야 돼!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씨. 아, 구라치지 마, 메디야. 구라치지 마! 레전드 판단, 엔진으로 갈게요. 레전드 판단, 엔진으로 간다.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아, 메디. 야, 보셨습니까? 나 지금 약간 이 상패빔 피하는 실력이 레전드라니까? 한 틱 더 먹을게요, 엔진. 지금 약간 호재 있는 것 같거든요. 60원까지 그냥 존버하겠습니다. 예, 나 한 번 더 존버할게.
형 우리 좆됐어.
나 60원까지 존버한단 말이야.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이번에 52원 딱 가죠. 아씨. 근데 엔진 이제 디카르고처럼 될 것 같거든요. 디카 리퍼처럼 내가 볼 때 무조건 올라요. 아, 물렸다. 제발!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제발! 아, 씨, 팔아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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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야 돼. 엔진 주폰데 믿고 버텨라! 개미 타는 거다! 개미 타는 거야! 개미 타는 거야. 개미들. 무서우니까 다 런치고 있지. 모두 팔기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돼, 말아야 돼. 개미 타는 거야!
형 우리 좆됐어. 시발 형 패드 때 한강 가야 돼.
내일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다시 도전할게요. 예. 아, 내일 다시 시멘트 나르면서 건실하게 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